한번 해볼게요. 대충 세팅했습니다. 잘 싸우는 것 같은데 나름대로. 맞지? 노화 쓰고 영혼문 쓰고 촉수 쓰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이걸 세팅 안 했거든요. 낫질도 해주면 좋아. 영혼문 쓰고 노화 걸고 해골 스킬 써주고 낫질도 하고 촉수도 쓰고 영혼문 쿨오면 영혼문 쓰고 고행 삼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리치왕 스킨을 사신 분들이 있는데 네크로맨서 공략이 없으니까 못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귀찮다, 그냥 이거나 할란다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게 리치왕 스킨이죠. 리치왕 스킨은 일단 조폭네크 이게 어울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외 홈페이지에서 티어 리스트 보고 따왔습니다. 다만 준비물이 좀 필요합니다. 일단 영벌의 후예가 필요하고요. 할배검 있어야 되는데 할배검이 없어도 될 것 같긴 해요. 룬은 페오쿠에 쓰면 되고요. 티레일 갑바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뭐 전설 써도 되긴 해요. 정말 급한 사람은 전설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방어 관련 위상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갑바의 룬은 바크 룬이랑 자룬, 그리고 장갑은 대향연 위상 받고 아이템 옵션은 공속, 극화, 해골 마법학자 숙련 넣어주고 담금질은 해골 마법학자랑 영혼문 지속시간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지는 방어도, 지능, 해골 마법학자 숙련 넣어주고요. 위상은 무광위상, 담금질은 방어도랑 시체 촉수 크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신발은 불가사의한 지배 위상 넣고 아이템 옵션은 이속, 방어도, 해골전사 숙련, 담금질은 이동속도 넣고 시체 촉수 크기 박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는 할배검을 쓰는데 할배검이 없으니까 저도 잘은 모르지만 일단은 광분한 망자 넣어놨어요. 어차피 할배검 먹으면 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전설 부위는 안 건드리려고 대충 넣어놨는데 검의 달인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최생, 취약, 지능 이런 거 넣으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목은 휘감는 핏줄 위상 넣고 옵션은 지옥사령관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 다음 지능이나 데미지 관련, 담금질은 보조의 영혼문 지속시간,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요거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맨델름 반지 필수입니다. 해골전사, 해골 마법학자 숙련, 기술 등급, 명품화 몰빵. 그리고 전설 반지는 생환 위상 넣어주고 최생, 지능, 극확, 담금질은 해골 마법학자 피해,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스킬이랑 정복자만 좀 알려드릴게요. 스킬은 일단 수확을 이까지 찍어요. 그리고 수확질을 좀 해줘야 돼. 수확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안에 죽으면 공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시체 생성, 그 다음에 잘린 살점 찍어주고 시체 생성, 피한개 한 개, 괴저보강 세 개, 거인의 몰락 세 개, 대못 박힌 갑옷 세 개, 해골전사 숙련 세 개, 기분 나쁜 수확 한 개, 죽음의 동력 세 개 이렇게 하고 저주는 혐오스러운 노화까지 하나씩, 해골 마법학자 숙련, 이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죽음의 은총 세 개, 죽음의 접근 세 개, 그 다음 시체 촉수 다섯 개 다 찍었어요. 마른병 걸린 시체 촉수까지 찍고 괴저 껍질, 사신의 추적. 다음 궁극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 영혼문, 이거를 계속 써줘야 됩니다. 담금질에도 지속시간이랑 궁극기 쿨 타임 맞춰줘야 되고, 극상까지 다 찍고 최후 세 개, 지옥의 사령관 세 개, 고무적인 지도자 세 개, 정수 속박 세 개, 칼란의 칙령까지 해서 마무리. 스킬은 이렇게 쓰면 되고, 노화 걸고 해골 되살리기 계속 써야 되고, 촉수 쓰고 영혼문 쓰고 수확질하고 위험하면 이거 쓰고, 몸빵이 되게 좋네요. 다음 정복자입니다. 처음에는 통제 문양 받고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정복자가 피를 부르는 피, 정수 문양 받고 위로 이동해서 식인 노드 찍고 유체 문양, 그 다음 오른쪽 이동해서 쇠약 노드 찍고 증폭 문양, 여기 지능 한 개 더 박아줘야 돼요. 하나 빠졌네. 그 다음에 이교 우두머리 보드에 망자 사육자 문양 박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남는 포인트는 문양 노드 안에 스탯 찍어주거나 본인이 필요한 거 이런 거 찍으면 되죠. 건강 상태일 때 공격력 이런 거 저장. 다음 망자에서는 이렇게 찍는데요. 수학자 첫 번째 거, 해골 마법학자 암흑 첫 번째 거, 골렘은 무쇠골렘 희생을 씁니다. 용병은 라헤어 선택해서 지면강타, 라헤어의 이지스, 철벽, 고무 찍어주고요. 증원 용병은 바라냐 선택해서 피해갈증, 영혼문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혼령사뿐만 아니라 리치왕 스킨도 가지고 놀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하무적도 있어요. 옛날에 샀었거든요. 일 년 전에. 리치왕 투구 달려있잖아요, 옆에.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사면 좋은데 천하무적은 지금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작년에 리치왕의 분노 클래식 나올 때 나왔던 거라서 어쨌든 이게 풀 세트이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대충 세팅했습니다. 잘 싸우는 것 같은데 나름대로. 맞지? 노화 쓰고 영혼문 쓰고 촉수 쓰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이거 세팅 안 했거든요. 낫질도 해주면 좋아. 영혼문 쓰고 노화 걸고 해골 스킬 써주고 낫질도 하고 촉수도 쓰고 영혼문 쿨오면 영혼문 쓰고 고행 삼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혼령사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이거 고행 삼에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문양이 없거든요 지금 이 캐릭이. 깡통 캐릭이야 이거. 아, 피카츄 진짜 이거 버그 같은데 아무리 봐도 진짜 선 넘네. 영혼문 쿨이 빨리빨리 안 오는데 영혼문이 거의 바로바로 쿨이 오도록 세팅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노화 쓰고 영혼문 쓰고 시체 촉수 쓰고 이렇게 해골 스킬 써주고 노화 써주고 해골 스킬 써주고. 와, 잘 싸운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솔직히. 노화 쓰고 영혼문 쓰고 낫질 해주고 해골 기술 쓰고 이러면은 픽픽 쓰러집니다. 몹들이 잘 싸우고 있어요 지금. 스킨이 예뻐서 캐릭을 키우는 게임. 지금 사실 각종 버그랑 혼령사 때문에 막 하기 싫은 사람 있잖아요. 다양성도 떨어지고 죄다 깃털인데 이번에 리치왕 스킨 나와서 다른 클래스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거 참고해가지고 키우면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 이거 세팅 진짜 안 된 거예요. 위상만 갖춰놓고 문양도 없고, 근데 고행사면서 지금 이 정도 싸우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영혼문 써주고 해골 스킬 써주고. 이게 바쁘거나 그렇진 않네요. 캐릭이. 낫도 휘둘러줘야 되고. 이거 잘 싸우죠. 생각보다 잘 싸우네. 예상외로 잘 싸운다. 좋다. 오케이, 이동. 옥도 방치하는 게 일론 머스크님이 하셔가지고 블리자드가 눈치 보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걸 건드렸다가는 정지도 못 시킨다. 일론 머스크 계정 정지시킬 수 있겠나? 보스도 해골 스킬 쓰고 노아 쓰고 이거 쓰고 노아 쓰고 시체 스킬 써주고
너를 강화할 계획.
낫도 휘둘러주고 보스 딜 준수하네요.
이 땅을.
아무튼 요렇게 리치왕 스킨을 사신 분들, 혼령사 지겹다, 리치왕 가지고라도 놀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일단 준비해봤습니다. 천하무적 지금 팔아요. 어, 같이 사면 되겠네. 단톡방 들어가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채널 들어가면은 커뮤니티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은 밑에 쭉 내리면 단톡방 주소 있습니다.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정보 공유방, 파티 찾기방, 그리고 깨알 홍보하자면 여기 스토어에 로지텍 마우스, 그 다음에 패드, 컴퓨터, 간식 이런 거 넣어놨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공식 기능이에요. 그리고 저번에 했던 경매 컨텐츠도 진행합니다. 인게임이나 제 카톡으로 받진 않고요. 여기 내용 보시고 숙지해서 물품 맡기고 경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야 채팅이 되기 때문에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 내일 또 뵐게요.